자, 카메라 잘 돌아가네. 자, 일단 미니 푸시업 일단 한 12개 해봐봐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확실히 엎드려야지. 하나, 하나 더. 오케이. 자, 쉬고. 너무 세게 팍팍 할 필요는 없어. 천천히 하더라도 밀 때만 있다, 얘가. 내려갈 때는 조금 천천히 가고, 밀 때만 좀 빠르게 쭉 밀어줘도 운동 효과는 좋으니까 굳이 막 내려갈 때 막 팡팡 안 쳐도 돼. 잘못하면 얼굴 박으면은 뭐 강냉이 다 터지니까, 그거는. 힘들어?
힘들지.
머리 아파.
원래 운동하면 이렇게 돼.
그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액션. 자, 하나, 둘, 셋, 넷. 가벼우니까 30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리만 조금만 돌려. 앞으로. 그렇지. 넣어줬다가. 넷, 그렇지. 가라앉지 않고 넣어줬다가 일어나는 거 앞으로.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됐어. 자, 방금 했던 거는 캐틀벨 스윙인데, 원래 집에 보통 캐틀벨은 없고 4kg짜리 아령이나 아니면은 2, 3kg짜리 아령 하나씩은 있을 건데 없으면 구매를 하시고요. 사가지고 하는 이제 유산소.